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바로에게로 들어가라. 내가 그의 마음과 그의 신하들의 마음을 완강하게 함은 나의 표징을 그들 중에 보이기 위함이며.
내게 내가 애굽에서 행한 일들 곧 내가 그들 가운데에서 행한 표징을 네 아들과 네 자손의 귀에 전하기 위함이라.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
모세와 아론이 바로에게 들어가서 그에게 이르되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네가 어느 때까지 내 앞에 겸비하지 아니하겠느냐. 내 백성을 보내라. 그들이 나를 섬길 것이라.
네가 만일 내 백성 보내기를 거절하면 내일 내가 메뚜기를 네 경내에 들어가게 하리니
메뚜기가 지면을 덮어서 사람이 땅을 볼 수 없을 것이라. 메뚜기가 네게 남은 그것 곧 우박을 면하고 남은 것을 먹으며 너희를 위하여 들에서 자라나는 모든 나무를 먹을 것이며.
또 네 집들과 네 모든 신하의 집들과 모든 애굽 사람의 집들에 가득하리니 이는 네 아버지와 네 조상이 이 땅에 있었던 그날로부터 오늘까지 보지 못하였던 것이리라 하셨다 하고 돌이켜 바로에게서 나오니
바로의 신하들이 그에게 말하되 어느 때까지 이 사람이 우리의 함정이 되리이까. 그 사람들을 보내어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게 하소서. 왕은 아직도 애굽이 망한 줄을 알지 못하시나이까 하고.
모세와 아론을 바로에게로 다시 데려오니 바로가 그들에게 이르되 가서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섬기라. 갈 자는 누구누구냐.
모세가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 앞에 절기를 지킬 것인즉 우리가 남녀노소와 양과 소를 데리고 가겠나이다.
바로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와 너희의 어린아이들을 보내면 여호와가 너희와 함께함과 같으니라. 보라, 그것이 너희에게는 나쁜 것이니라.
그렇게 하지 말고 너희 장정만 가서 여호와를 섬기라. 이것이 너희가 구하는 바니라. 이에 그들이 바로 앞에서 쫓겨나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애굽 땅 위에 네 손을 내밀어 메뚜기를 애굽 땅에 올라오게 하여 우박에 상하지 아니한 밭의 모든 채소를 먹게 하라.
모세가 애굽 땅 위에 그 지팡이를 들매 여호와께서 동풍을 일으켜 온 낮과 온 밤에 불게 하시니 아침이 되매 동풍이 메뚜기를 불어들인지라.
메뚜기가 애굽 온 땅에 이르러 그 사방에 내리매 그 피해가 심하니 이런 메뚜기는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을 것이라.
메뚜기가 온 땅을 덮어 땅이 어둡게 되었으며 메뚜기가 우박에 상하지 아니한 밭의 채소와 나무 열매를 다 먹었으므로 애굽 온 땅에서 나무나 밭의 채소나 푸른 것은 남지 아니하였더라.
바로가 모세와 아론을 급히 불러 이르되 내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와 너희에게 죄를 지었으니
바라건대 이번만 나의 죄를 용서하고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구하여 이 죽음만은 내게서 떠나게 하라.
그가 바로에게서 나가서 여호와께 구하매
여호와께서 돌이켜 강렬한 서풍을 불게 하사 메뚜기를 홍해에 몰아넣으시니 애굽 온 땅에 메뚜기가 하나도 남지 아니하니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을 보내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아멘.
오늘 본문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다시 모세를 향해 바로에게 나가라고 하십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바로와 그 신하들의 마음을 완강하게 하셨다고 하면서 이를 통해 애굽 백성은 물론이거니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내가 여호와임을 알릴 것이라고 선포하십니다. 어제 새벽에도 구 장 십육 절 말씀을 통해서 봤습니다만 하나님께서는 악인을 통해서도 영광을 받으시고 인간의 불순종을 통해서도 자신의 역사를 이루어 가십니다. 한마디로 하나님은 모든 것을 주관하시고 좌우하시는 주권자 하나님, 전능의 하나님이신 겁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 세상에 악이 횡행하고 악인들의 강파감이 있다 하더라도, 교회가 부패하고 타락한다 하더라도 그로 인해 하나님의 일이 무너지지 않는다라는 것을 분명히 알아야 되겠습니다. 우리는 종종 전세를 살피고 대세를 살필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전세가 불리해 보이면 믿음의 삶도 불안하게 여기곤 합니다. 대세가 기울어진 것처럼 보이면 하나님의 일을 크게 염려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런 것은 불필요한 걱정이요, 불필요한 염려입니다. 하나님은 온 세상이 다 하나님을 등지고 온 땅이 다 하나님을 대적한다 하더라도 얼마든지 홀로 자신의 일을 이루어 가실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확신할 때 우리는 세상 모든 사람이 주를 대적한다 하더라도 나 혼자서라도 주님을 따르고 주님을 섬길 수가 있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이 다 하나님의 일을 포기한다 하더라도 나 혼자만이라도 하나님의 일을 꿋꿋이 감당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는 겁니다. 이 시간에 우리 성도님들은 우리 여호와 하나님은 악인들을 통해서도 또 대적하는 세상과 불순종자들을 통해서도 자신의 일을 반드시 이루어가는 분임을 분명히 알고 신앙생활을 해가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받은 모세는 바로에게 들어가서 이스라엘 백성을 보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지 않으면 이번에는 메뚜기 재앙으로 애굽 온 땅을 치겠다고 말합니다. 이 당시 메뚜기 떼로 인한 재앙은 실로 공포의 대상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이 다큐멘터리 같은 것을 보셨을지 모르겠습니다만 이 지역에 메뚜기 떼가 한번 몰려오면 하늘을 다 덮어버릴 정도로 새카맣게 몰려옵니다. 그리고 그 메뚜기 떼가 한번 지나가면 그 어떤 식물도 남아나지를 않습니다. 완전히 한 지역을 초토화시켜버리는 것이 메뚜기 떼가 오는 겁니다. 오 절에 보면 모세는 이 메뚜기 떼가 지면을 덮어버릴 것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박재앙에서 남은 식물들을 다 없애버릴 것이라고 경고합니다. 바로의 신하들은 모세의 이 말을 듣고서 두려워합니다. 그러면서 바로 왕의 고집을 원망합니다. 칠 절 하반절에 보면 바로의 신하들은 바로를 향해서 왕은 아직도 애굽이 망한 줄을 알지 못하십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실제 지금 애굽 온 땅은 큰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가축과 짐승, 농작물이 모두 죽고 황폐해졌습니다. 애굽이라는 한 나라가 완전히 파탄 지경에 이른 것입니다. 이 계속된 재앙으로 나라가 망할 지경에 이른 것은 완악한 지도자였던 바로 때문입니다. 바로의 교만과 완악함이 그가 다스리는 애굽 나라를 이렇게 불행하게 만들었다는 겁니다. 우리는 여기서 지도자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배우게 됩니다. 물론 한 사회나 조직의 모든 구성원들이 다 중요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도자의 중요성은 그 이상입니다. 지도자가 바른 안목을 가지지 못하고 바른 판단을 내리지 못하면 온 공동체가 큰 고통을 당하게 되는 겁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가 아무리 견고했다 하더라도 지도자 한 사람을 잘못 세우면 그 지도자 한 사람 때문에 교회가 파탄에 이르는 것은 시간 문제입니다. 교회를 세우는 데는 정말로 오랜 시간이 걸리지만 지도자를 잘못 세우면 그 잘못된 지도자로 인해 무너지는 것이 한순간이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지도자는 언제나 하나님 앞에서 겸손해야 하고 주변 사람들의 조언과 충고도 충분히 들을 줄을 알아야 합니다. 바로처럼 교만하고 고집스러우면 패망에 이르게 되는 겁니다. 하지만 겸손하고 사람들의 말을 잘 듣고 헤아릴 줄 알게 되면 영광과 명예를 얻게 될 것입니다. 이를 잘 아시고 국가의 지도자나 교회의 지도자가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기를, 그리고 사람들 앞에서는 귀를 열고 소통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도록 이 새벽 시간에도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실 절에서 바로의 신하들이 바로에게 원망조로 탄원하자 바로는 모세와 아론을 부르라고 합니다. 바로는 모세에게 여호와를 섬겨라 그렇게 말하면서 여호와를 섬기러 나갈 때 갈 자가 누구누구냐 이렇게 묻습니다. 이에 모세는 남녀노소와 양과 소를 데리고 나가겠다고 합니다. 한마디로 모든 백성을 다 이끌고 나가겠다는 겁니다. 그러자 바로는 뭐라고 말하느냐? 장정들만 가서 여호와를 섬기라고 합니다. 이 말은 어린 자녀들은 보내지 않겠다는 겁니다. 지금 바로는 자녀들을 볼모로 삼아서 이스라엘 백성을 결박하겠다는 의도를 내비추고 있습니다. 또한 이것은 일종의 타협책입니다. 자녀들은 애굽에 방치하고 어른들만 가서 여호와를 잘 섬기면 되지 않느냐, 이런 타협책을 바로가 제시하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는 오늘 본문에 이 바로의 타협책을 주의 깊게 봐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 타협책이 오늘날 이 시대의 교회 안에 널리 퍼져 있기 때문입니다. 무슨 말이냐? 오늘날 적잖은 신앙인들이 자녀들의 신앙을 방치하면서 자기들의 신앙에만 힘을 쏟고 있다는 겁니다. 다시 말해 자녀들은 세상의 가치, 세상의 풍조, 세상의 흐름에 방치해두고 자기들만 하나님을 열심히 섬기는 모습이 오늘날 현대 교회 안에 많이 나타나고 있다는 겁니다. 예컨대 하나님 말씀을 배우는 것보다 학교 공부를 더 앞세우고 중시하는 모습, 학교와 학원은 빠지지 않게 하면서도 교회 예배는 쉽게 빠지게 하는 모습, 자녀들이 신앙적인 진보와 성숙을 이루는 것보다 세상적인 출세와 성공하기를 더 원하고 기뻐하는 모습, 이런 모습들이 모두 다 자녀들을 세상에 방치하고 있는 모습들입니다. 이런 모습은 자녀들은 애굽에 방치하고 너희만 나가서 여호와를 섬기라는 바로의 타협책을 따르는 것과 실상 똑같은 모습이라는 겁니다. 반드시 이것이 나중에 올무가 되고 우리의 신앙생활에 큰 걸림돌로 작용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교회의 몰락을 재촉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자녀들은 애굽에 두고 어른들만 나가서 여호와를 섬겨라. 이 제안은 사탄의 타협책임을 알아야 됩니다. 시간이 지나면 반드시 비극으로 돌아올 일이다. 이것을 우리가 분명히 인식하고 있어야 되겠습니다. 본문 십일 절에 보면 모세는 바로 앞에서 쫓겨났다 그럽니다. 이것은 모세가 바로 이 타협책에 단호히 반대했음을 보여줍니다. 타협책에 조금도 응하지 않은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바로에게 쫓겨났습니다.
여러분도 이 모세의 모습을 잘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결코 어린 자녀들을 방치해두고 우리만 신앙생활을 잘하는 모습으로 나가지 않겠다. 어린 자녀들과 함께 여호와를 섬기고 어린 자녀들과 함께 여호와를 경외하는 신앙생활을 해나가겠다. 여러분 이렇게 결단을 하십시오. 이미 자녀들을 다 키워서 아들, 딸이 가정을 이루었다면 그 가정의 손자, 손녀들의 신앙이 방치되지 않도록 깊은 관심을 가져주시고 기도하고 조언해주는 그런 조부, 조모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와 같은 남녀노소 온 가족이 함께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온 가족의 신앙생활에 깊은 관심을 기울이시고 이 새벽 시간에도 온 가족이 어린아이까지 여호와를 잘 섬기는 그런 가정 될 수 있도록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본문 십이 절 이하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완악한 바로에게 경고하신 대로 메뚜기 재앙을 내리신 내용입니다. 십삼 절에 보면 하나님은 동풍을 불게 하셔서 메뚜기 떼를 몰고 오셨습니다. 동풍이란 아라비아 사막 지역의 아주 건조한 바람입니다. 그런데 보통 애굽 땅에 오는 메뚜기 떼는 동풍을 타고 오지 않습니다. 일반적으로 남풍이나 남서풍을 타고 애굽으로 오는 것이 맞습니다. 다시 말하면 오늘 본문에 기록된 것처럼 동풍에 의해서 메뚜기 떼가 오는 것은 아주 이상적인 현상이라는 겁니다. 기이한 일입니다. 이런 점에서 이 메뚜기 재앙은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개입에 의한 것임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메뚜기 떼로 인한 재앙으로 인해 바로는 또다시 자기의 잘못을 인정합니다. 십칠 절에 보면 바로는 모세에게 이번만 나의 죄를 용서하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구하여 이 죽음만은 내게서 떠나게 하라, 그렇게 사정합니다. 물론 이것도 당장 급한 불을 끄기 위한 위선이었다는 것이 곧 밝혀집니다. 바로가 죽음만을 면케해달라 이렇게 사정을 하기에 모세는 또다시 여호와께 간구했고 하나님은 서풍을 불게 하셔서 메뚜기 떼를 홍해에 몰살시키셨습니다. 그러나 바로는 또다시 스스로 마음을 완악하게 하면서 이스라엘 백성을 내보내지 않습니다. 우리는 이 메뚜기 재앙에서 바람과 곤충까지 마음대로 좌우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보게 됩니다. 참으로 여호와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요 주권자 하나님이심이 다시금 선포되고 있습니다.
알로 우리는 이 바람과 메뚜기 떼도 하나님의 뜻과 계획 안에 움직이면서 반응하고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되겠습니다. 사실 지금까지 우리가 봤던 모든 재앙이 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명하시면 자연 만물이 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직 사람만이 완악한 마음으로 듣지를 않습니다. 바로가 그러고 있지 않습니까? 듣지 않는 이 모습은 사람에게 주어진 굉장한 특권이기도 하지만 또 한편으로 보면 굉장한 교만이기도 합니다. 이 세상 자연 만물 중에 하나님의 명을 거역하는 존재는 없습니다. 다만 사람에게만 스스로 선택해서 순종 또는 거역할 수 있는 그런 능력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사람에게 대단한 특권을 주신 겁니다. 우리는 이 특권을 귀하게 여기고 잘 사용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하찮은 곤충과 짐승들도 하나님의 뜻을 따릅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존귀한 우리는 더더욱 하나님의 뜻을 따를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이를 꼭 기억하시고 바로처럼 마음을 완악하게 하지 마시고 마음을 겸손하게 하셔서 하나님이 주시는 명령에 늘 적극적으로 순종으로 반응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악인들과 불순종하는 자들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일은 이루어짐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이를 분명히 알고 어떤 형편 어떤 상황에서도 낭망하지 않게 하시고 낙심치 않게 하시고 꿋꿋이 주님을 섬기며 주의 일을 감당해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도자 한 사람으로 인해 공동체가 몰락할 수 있음을 깊이 깨닫고 하나님 앞에 겸손한 지도자가 되도록 나라와 민족을 위해 교회를 위해 기도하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이 나라 이 민족의 지도자들, 교회의 지도자들이 하나님 앞에 늘 근신하여 깨어있게 하시고 겸손케 하여 주시옵소서. 자녀들의 신앙 방치하는 것, 이것이 사탄의 타협책이요 계략이라는 것을 잘 깨닫게 하셔서 결코 그 타협책에 동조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도 간절히 기도하게 하시고 자녀들의 신앙을 잘 돌아보고 책임지는 믿음의 어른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주권자 하나님께 겸손하게 순종하는 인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하나님 앞에 다시금 엎드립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않게 하시고 구해야 될 모든 것에 기도와 간구로 감사함을 가지고 아뢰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하는 시간 다시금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을 누리게 하여 주시고 성령의 충만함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